평균 나이 이십오 점 오 세, 농부가 되고 싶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농업기술을 배우고 홀로 서기까지 함께 농사를 짓는 젊은 협업농장. 경력 일 년 안팎의 청년들이 협업으로 쌈채소 농사를 짓습니다. 젖소들을 돌보고 체험학습을 진행하는 지은 씨와 지아 씨 자매.
나은아, 너 진짜 엄마랑 똑같이 생겼다. 엄마보다 얼굴이 더 커.
아, 얘가 더 이뻐 근데.
자매의 이름을 딴 은하 목장은 질 좋은 치즈로도 아이들 체험 농장으로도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대학 동기 세 명이 함께 만든 풋풋한 농부들. 이름처럼 이십 대의 세 친구인데요.
저희가 뭐 그냥 모여서 뭐 회의도 하고 같이 이제 뭐 정보 교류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서로 농사도 조금씩 도와주면서.
곤드레와 곶감, 사과, 품목은 달라도 청년 농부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처럼 미래의 청년 농부들을 지원하고 육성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농식품부와 충청남도, 롯데슈퍼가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창출 프로젝트인데요.
이번 프로젝트는 전국 롯데슈퍼와 마트를 활용한 안정적인 판로 지원과 시설 및 운영자금 지원으로 신규 귀농인의 빠른 정착, 친환경 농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롯데슈퍼에서는 연간 십억 원씩 오 년간 총 오십억 원을 지원하고 청년들이 생산한 친환경 농산물을 청년 농부라는 브랜드로 연내 롯데슈퍼와 롯데마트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사업 대상자로 선정된 청년들에게는 농지와 하우스 등 생산시설과 판로를 지원하며 현장 실습 교육을 통해 청년들의 창농을 돕습니다.
청년 농부만의 스토리를 상품에 담을 예정입니다. 그리하여 청년 농부 프로젝트 상품의 친근함 그리고 신뢰성을 고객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친환경 농업의 차세대 주자, 농업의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친환경 농업이 청년 농부들과 함께 살아나고 있습니다.